우리들의 8월로 돌아가자. 김기림. 들과 거리, 바다와 기억도 모두 다 바치어 새나라 세워가리라. 한낱 벌거숭이로 돌아가 이 나라 지줏돌 꼬이는 다만 조약돌이고저 원하던 오 우리들의 8월로 돌아가자. 명예도 지위도 후사스런 살림 다 버리고 구름같이 휘날리는 조국의 깃발 아래 다만 헐벗고 정성스런 종이고저 맹세하던 오 우리들의 8월로 돌아가자. 어찌 타굴기 전 세 번 분이야 다섯 번 일곱 번 그들 모른다 하던 욕된 그날이 아파 땅에 쓰러져 얼굴 부비며 끓는 눈물 눈불이 태우던 우리의 8월. 먼 나라와 옥중과 총칼 사이를 뚫고 헤치며 피 흘린 열렬한 이들마저도 한갓 겸손한 심부름꾼이고저 빌던 오 우리들의 8월로 돌아가자. 끝없는 노병 동분 속에서 빚어지는 우리들의 꿈, 이빨로 물어뜯어 싸우던 조각 우리들의 8월로 돌아가자. 부리는 이 불이 오는 이 하나 없이 지혜와 의리와 착한 마음이 꽃처럼 피어 천사들 모두 부러워 귀순하느니라. 내 8월의 꿈은 영롱한 보석방울이 오 8월로 돌아가자. 나의 창세기 에워싸던 향기로운 계절도 썩은 연기 벽돌더미 먼지 속에서 연꽃처럼 혼란이 피어나던 8월, 오 우리들의 8월로 돌아가자. 감사합니다.